한 계단 올라와 주세요. Can you step up, please? 여기서 step은 한 보폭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한 보폭 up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한 계단 올라와 주세요. Can you step up, please? 반면에 한 계단 내려가 주세요. 그러면 Can you step down, please? 자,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Step down, 밑으로 한 스텝으로 가주세요. 그러면 Can you step down, please 하면 되겠습니다. 정말 배고파요. 그럴 때 I'm so hungry 보다는 I'm so starving. I'm starving 이란 말을 하는데요. Starve라는 말은 굶주리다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굶주리면, 정말 배고프면 여기 star, 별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starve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I'm starving. 나 정말 배고파요. 여기서 이제 현재 진행형을 썼다는 거죠. 동사가 나오고 ing를 쓰게 되면 이제 진행형이잖아요. 진행형은 상당히 생생한 표현을 나타낼 때 써줍니다. 그래서 I starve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I'm starving 이렇게 진행형을 써줍니다. 이거 정말 감칠맛 도는데 뭐 안에 뭐가 들었죠? It's so savory. What's in it? 여기서 이제 savory라는 말은 감칠맛이 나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감칠맛이라는 말은 뭔가 먹었을 때 혀 안에서 막 그냥 침이 쫙 이렇게 나오는 그런 느낌. 뭔가 확 잡는 느낌, 그런 말을 쓸 때는 savory라는 말을 쓰죠. It's so savory. 정말 맛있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What's in it? 안에 뭐가 들었죠? 여기서 in it, in it 이렇게 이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상당히 잘 나옵니다. 입에서 What's in it? What's in it? 안에 뭐가 들었죠? 이렇게 물어봅니다. 나 정말 커피 먹고 싶어요. I'm craving coffee. 여기서 이제 crave라는 말이 갈망하다는 말입니다. 정말 원하다는 말이 crave인데요. 만약에 여기서 아이스 커피 먹고 싶어요. 정말 먹고 싶어요. 그러면 I'm craving ice coffee 라고 표현을 쓰죠. 이제 여기서 우리 조심해야 될 것은 아이스 커피를 그냥 아이스 커피가 아니라 여기서 과거 분사를 사용하거든요. Ice가 이제 얼리다고 과거는 얼렸다 iced고요. 세 번째 얘가 3단 변화에서 과거 분사를 나타내는데 과거 분사는 뭔가 되어진이라는 뜻입니다. 주체는 되어지기 싫은데 뭔가 강제로 되어진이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아이스 커피는 iced coffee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고 발음은 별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아이스 커피라고 하든지 또는 iced coffee라고 하든지 차이가 나지 않는데 다 그냥 알아듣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스 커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얼려진 커피, 이게 아이스 커피고요. 또 하나는 이제 나 정말 커피가 먹고 싶어요. 그럴 때 여기 이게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잖아요. 그래서 나는 갈망한다 커피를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요. 진행형을 써서 상당히 생동감 있는 표현을 써주는 겁니다. 진행형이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생동감 있는 느낌. 그래서 I'm craving coffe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내가 문 열어둘까요? 아니면 닫아둘까요? 표현을 이렇게 표현을 하죠. Do you want me to leave the door open or closed? 자, 이걸 한 문장을 그냥 통째로 외우지 마시고요. 문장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먼저 여기서 이제 do를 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You want me to leave. 여기서 leave는 떠나다도 되고 어떠한 상태로 둔다라는 뜻도 돼요. 여기서는 이제 두 번째 뜻이겠죠. 여기서 보면 이제 등장인물이 둘이 나오는데요. 당신이 있고요. 내가 있어요. 보통 이제 애들한테 들어갔는데 뭐가 좀 꿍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나갈 때 문 좀 열어둘까 아니면 닫아둘까 닫아줄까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네가 있고 내가 있는데요. 네가 먼저 원한 다음에, 당신이 원하는 마음이 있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내가 어떤 상태로 두니까 여기 to부정사 보이나요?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뭔가 하고 난 다음에 한다는 느낌을 받을 때는 이렇게 to부정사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to를 쓰는 거고요. 보통 이렇게 이제 등장인물이 둘이 나오고 한 가지 행동을 하게 되면 이걸 보고 오형식 문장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일단 그럼 뒤에 보시면 You want me to leave the door open or closed 라는 말이 있죠. 여기서 얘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를 하나로 하나의 문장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me는 I로 들어가죠. I leave the door open. 이제 여기서도 이제 문장 보시면 등장인물이 둘이에요 또. 여기는 사람과 사물이 나오네요. 나는 어떠한 상태로 남겨두고요. 그럼 문이 열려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제가 화살표를 치잖아요. 문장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비동사만 넣게 되면 the door is open. 문이 열려 있어요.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 open이 형용사로도 쓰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가 the door 명사 또는 주어, 동사, 형용사. 명사, 동사, 형용사예요. 문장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자리 항상 명사, 두 번째 동사, 세 번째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가 들어가 있는데 그대로 된 거죠. 이 바로 open이 동사가 아니거든요. 동사는 하나밖에 나올 수 없습니다. 문장 속에서. 그래서 요건 형용사가 될 수밖에 없죠. open이 형용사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the door is open 이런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open 대신에 closed라는 말을 집어넣은 거예요. The door is closed 이렇게요. 이것도 보시면 하나, 둘, 셋이에요. 세 번째 자리는 형용사 자리예요. 자, close 3단 변화 해보세요. 닫는다, 닫았다, 닫혀진 상태예요. 세 번째는 과거 분사고요. 뭔가가 되어진 상태거든요. 과거 분사는 쉬운 말로 형용사입니다.
이게 바로 형용사니까 세 번째 자리에 오게 되죠. 그래서 the door is closed라는 말이 돼요. 이게 이 is를 없앤 거고 여기도 is를 없앤 거라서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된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자, 당신이 있고 내가 있고요. 당신이 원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내가 문을 열거나 닫힌 상태로 해요. to부정사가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한 느낌으로 익혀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do you want me to leave the door open or closed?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가는 길인데요. 교통체증에 걸렸어요. I'm on my way but I'm stuck in traffic. 자, 이제 on my way가 가는 길에 오는 길에 라는 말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출발을 하고요. 여기가 도착 지점이에요. 그러면 내 길은 my way는요. 이렇게 되죠. 이게 my way고요. 요게 my way고요. 여기는 이 길 있잖아요. 이 길은 my way가 아닌 거예요. 근데 내가 my way에 on 접촉해 있죠. 여기 있든지 여기 있든지 여기 있든지 간에 어떻게든지 나의 my way에 붙어 있다는 말은 내가 지금 그쪽을 향해 가고 있는 또는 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on my way는 뭐 가는 길에 오는 길에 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I'm on my way. 나 가는 길이야. But I'm stuck. 나는 붙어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stuck이 stuck, stuck 발음은 s 하고 stuck 하시면 되겠네요. stuck, 떡처럼 이렇게 끈적끈적 붙어 있다는 느낌이고 stick이라는 동사가 뭔가를 붙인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3단 변화는 stick, stuck, stuck이고 그래서 붙인다는 말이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 스티커예요. ER만 붙이면 아, 붙이는 거. 그게 바로 스티커잖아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3방으로 보시면 이제 영어 문장은 3방이거든요. 동그라미 3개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세 번째 뭐 들어가죠? 형용사. 요게 바로 얘 3단 변화에서 얘 세 번째가 형용사예요. 어려운 말로 이게 바로 과거 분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붙어 있는 상태로 존재해요. 나는 붙어 있기 싫은데 나는 꼼짝달싹하지 못하고 붙어 있는 상태로 존재해요. 이런 말이에요. 그러나 오도 가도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꽉 막힌 상태죠. 어디 안에서? 교통이라는 상황 안에서, 교통이라는 그 공간 안에서 나는 붙어 있어요. 그래서 I'm on my way but I'm stuck in traffic. 발음을 연음을 하시면 stuck in이 되죠. Stuck in.
자, 다음 보시면 나는 모르는 번호가 가끔 올 수 있는데 나는 모르는 번호에서 전화가 왔어요. I got a call from an unknown number. 자, 나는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았습니다. From 누구에서부터? An unknown number. 여기서 이제 또 3단 변화 아셔야 되는 게 세 번째 known이 바로 뭔가에 의해서 알려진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un만 붙이면 반대말이죠. Unknown, 안 알려진, 다른 말로 모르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unknown number, 알려지지 않은 넘버로부터 나는 전화를 받았어요. 이렇게 합니다. I got a call from an unknown number. Do you want me to help you tie the shoes? 자, 어린애들이 신발 신는 거 보고 내가 신발을 묶는 거 도와줄까? Tie the shoes, 신발을 묶는다고요? 여기서 s가 붙은 거는 맨발 오는 말이 있으니까요. 자, 이 문장을 얘를 do를 빼고 평서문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you want me to help you to tie the shoes. 내가 신발을 묶는 거 너는 돕는 걸 너는 원한다 라는 말인데 여기서 이제 등장인물을 보죠. 당신이 있고 아이가 있고 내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원하는 마음이 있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내가 도와주니까 시간의 흐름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얘를 쓰는 거죠. to부정사. 내가 그러면 도와주면, 자, 여기서 다시 시작할게요. 내가 도와주면 그러면 이제 너는 신발을 묶는 거예요. 또 시간의 흐름이 있죠. 그래서 to를 쓰는 게 맞는데 이 help라는 동사가 오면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그냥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to를 생략하고 쓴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help가 나오면 대부분 to를 생략을 하고 씁니다. 문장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등장인물이 너랑 나랑 있는데 네가 먼저 원하는 마음이 있고 난 다음에 내가 도와. 그러면 너 아이는 신발을 묶어요. to를 쓰는 거죠. 보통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do you want me to help you tie the shoes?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요거에 바로 오형식 문장이 됩니다. 아, 그를 혼자 내버려 두세요. 좀 시간이 필요한가 봐요. Leave him alone. Leave him alone. Leave는 어떠한 상태로 두다, 혼자인 상태로 그를 남겨두세요. Leave him alone. 그녀는 초콜릿 중독입니다. She's addicted to chocolate. 자, 제가 3단 변화 얘기 많이 하죠. 되게 중요해서 그래요. Addict, 중독되다. 그 다음에 중독되었다, 중독되어진 상태, PP네요. 그럼 얘는, 자, 질문할까요? 얘는 얘일까요? 얘일까요?
바로 이 세 번째거든요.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두 번째는 동사예요. 항상 동사가 들어가요. She is죠. 그럼 얘는 바로 얘입니다. 중독되어진 상태로 존재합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 중독이란 말이 잘 보면 addict가 나오잖아요. add가 나오죠. 뭔가를 더합니다. 자꾸 더하다가 더하다가 더하다 보면 중독시키다 이런 느낌이라서 add에서 나온 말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까지 그녀가 중독되어진 상태로 존재합니다. To chocolate. to는 어떤 느낌이죠? 향해서예요. 그녀가 초콜릿으로 향해서 중독되어진 상태로 존재해요 라고 하고 우리는 그냥 그녀는 초콜릿 중독이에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to chocolate, 초콜릿을 향해 그녀가 중독되어진 상태로 존재합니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난 당신이 정말 좋아요. I'm addicted to you. 나는 당신으로 향해 중독되어진 상태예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I'm addicted to you. 아, 오늘 정말 아픈데 감기 걸려서 내가 아파서 출근 못한다고 전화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I'm going to call in sick 이렇게 표현합니다. Be going to는 뭔가를 할 것이라는 표현이고요. 여기서 그래서 내가 전화할 거야. In sick 잘 보세요. 아픔 안에서, 아픔 안에서, 질병 안에서 내가 질병 안에 있다는 겁니다. 내가 질병이라는 공간 안에서 내가 전화할 거야. 이게 바로 질병이라는 공간 안이죠. 그래서 내가 아파서 보통 이제 출근하기 전에 아니 그 출근할 때가 됐는데 이제 회사에 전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I'm going to call in sick. 그리고 어떤 동료가 아파서 못 온다고 전화 왔어요. 그러면 someone called me in sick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음식을 이제 주문할 때요. 포장할 때 Can I get the sauce on the side? 소스를 좀 따로 주시겠어요? 네, 위에다가 얹으면 눅눅해지니까 옆으로 좀 주시겠어요? 그래서 on the side가 옆으로잖아요. side가. 그래서 좀 따로따로 바삭바삭하게 먹고 싶을 때 이렇게 표현하죠. Can I get the sauce on the side? 이제 식당에서 밥 먹고 난 다음에 따로따로 계산을 보통 합니다. 우리나라는 한 사람이 대표적으로 하지만 따로따로 합니다. 그래서 can you get separate checks, please? 여기서 separate이라는 말은 분리되어진 이거거든요. 분리된 계산서를 우리가 좀 가질 수 있을까요? 따로따로. 보통 뭐 5,000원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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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0원짜리 먹었다 그러면 우리는 보통 한 사람이 내고 따로 이렇게 그 사람한테서 받지만 그 사람들은 괜찮아요.
각각의 계산해도 전혀 눈치 볼 필요 없죠. 지금 해외에 계시는 분들은 분명히 예, 공감하실 거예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Can you get separate checks, please? 따로따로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저는 뵙도록 하고요. 영어는 영어일 뿐입니다. 뭐 토익 영어, 뭐 생활 영어, 네, 뭐 원어민, 뭐 원서 읽기 똑같아요. 영어는 영어일 뿐이고요. 직관적으로 영어를 보시면 영어는 쉬워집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